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칠 회 두산 베어스의 공격. 일 우익수 박건우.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완전히 빠른 볼에 타이밍을 맞추고 있는데 변화구가 오니까 타이밍을 전혀 못 맞췄습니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잡아당겼습니다. 삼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조금 빗맞으면서 좋은 결과를 못 냈습니다.
이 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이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삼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배트 중심에 맞아야 되는데 조금 더 안쪽에 맞다 보니까 타구가 더 이상 힘있게 뻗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김동주.
타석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타석에 김재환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타격. 일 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 쓰리아웃.
잘 잡았습니다.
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
잔루 일 루. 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일 번 타자 지명타자 김강민.
선두 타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붙여봅니다. 원볼.
너무 깊었어요.
볼입니다. 투볼.
지금 구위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거든요. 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
쓰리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잡아당깁니다. 삼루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타구가 빠르고 코스가 좋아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 번 타자 좌익수 박재상.
타석의 이 번 타자 박재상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초구입니다. 강한 타구! 아웃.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삼 번 타자 포수 박경완.
일 사 주자 일 루. 삼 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정확한 타이밍에서 이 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사 번 타자
추가 득점 찬스 에스에스지 랜더스. 득점권 상황에서 로맥 선수입니다.
몸쪽 들어왔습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잡아당겼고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삼 구째 삼 구 파울. 사 구째 스윙 삼진!
오 번 타자 삼루수 최정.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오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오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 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날카롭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유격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육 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
다음 타자는 이종욱 선수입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의 칠 번 타자 김광수 선수입니다.
칠 번 타자 이루수 김광수.
초구 툭 갖다 대면서 이 루수 이 루로 앞선 주자 지우고 그리고 일 루에 병살타! 팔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팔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 육 번 타자 우익수 박재홍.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박재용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땅볼 원핸드 잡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칠 번 타자 이루수 정경배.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정경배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땅볼 타구 이 루수 잡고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세이프.
팔 번 타자 유격수 박성한.
일 사 주자 일 루 팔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바깥쪽 스트라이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 구째 때려냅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완전히 풀스윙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구 번 타자 중견수
그런데 펜스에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최지훈.
득점권 상황에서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는 이제 김명신 선수입니다.
투수 김명신.
초구 초구를 밀어냅니다. 파울이 됩니다.
이 구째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 일 루수여 빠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슬라이더를 정말 잘 받아치네요.
홈에서 득점. 초구 일 루 주자 스타트. 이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 앞선 주자 잡히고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팔 번 타자 포수 홍성흔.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구 번 타자 일루수 우즈.
타석의 구 번 타자 우즈 선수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정우람 선수입니다.
투수 정우람.
초구 갑니다. 왼쪽으로 높게 뛰었는데 좌익수 이동합니다. 박재상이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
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
대타 김인태 선수입니다.
대타 김인태.
초구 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변화구의 타이밍이 빨랐어요.
이 구째 우측의 파울. 주자는 일 루. 삼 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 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이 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 루수 뜬공이었습니다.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볼 두 개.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삼 구째 삼 구 빠집니다. 쓰리볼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사 구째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쓰리 앤 원입니다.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풀 카운트입니다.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뜁니다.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변화구를 정말 잘 받아쳤어요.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삼 번 타자 삼 루수 김동주.
득점권 상황에서 김동주 선수입니다.
두산 베어스 주자 교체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삼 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
히팅 포인트를 앞쪽에다 둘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바깥쪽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정우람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일, 삼 루.
센터 쪽입니다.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두산 베어스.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타석의 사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변화구. 투아웃에 주자는 일, 이 루. 이 구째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투아웃 주자는 일, 이 루입니다. 삼 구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바깥쪽 낮은 로케이션. 투볼 투 스트라이크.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바꾸네요.
에스에스지의 세 번째 투수 조웅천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투수 조웅천.
빠집니다. 풀카운트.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주자 뛰었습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주자는 일 루와 이 루.
어떻게든지 투수 입장에서는 때리도록 유도해야 됩니다. 그냥 걸어나가도록 한다면 스스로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볼넷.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
다시 변화구. 볼 카운트 원 앤 원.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조웅천 선수입니다.
타자가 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사 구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만루. 오 구째 변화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너무나 센스 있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육 번 타자 중견수 에스에스지 랜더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투수 교체입니다.
에스에스지의 네 번째 투수 이승호 선수입니다.
투수 이승호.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비록 헛스윙이 됐지만 이렇게 승부를 걸어볼 만해요. 카운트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밀리면서 왼쪽으로 떴고 삼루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